Good morning 여러분. 너무 졸려요. 짐 싸고 있습니다. 한국 갔다 와서 아직 안 푼 거. 빨리 짐 싸고 우버 부르려고요.
What time you have to be there?
Uh, I'm pretty early anyway, so you don't have to rush.
Okay, that's good.
Yeah.
여러분, 저 공항 도착했어요. 택시에서 살짝 졸았어요. H로 가서 체크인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 프렛 와가지고 아침으로 샐러드를 주문했어요. 아이고, 연어 샐러드. 그리고 커피, 아메리카노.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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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세에서 메모리 카드를 하나 샀어요. 지 세븐 엑스를 갖고 왔거든요. 그거용 메모리 카드? 지금 한국에서 오는 분들은 이미 한참 보고 계실 텐데 파리에서 만나면 피곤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파리까지는 한 시간 이십 분. 그리고 거기서 waiting이 좀 있어요. 마르세유 가는 거 타는 게. 마르세유로 또 한 시간 이십 분.
여러분, 저 게이트 앞에 왔는데 요거 사왔어요. 립오일 클라란스. 이번엔 tangerine 색상을 샀습니다. 요즘 약간 촉촉한 오렌지 coral 이런 거에 빠져서 음, 저의 세 번째 클라란스 립오일입니다. 이제 곧 boarding해요. 태국 갔을 때랑 자켓이 똑같아가지고 그날 같네요. 아, 근데 머리가 좀 길었다. 잘 수 있을까요? 제가 한 시간 이십 분 사이에? 응. 드디어!
Jumps also be able to assist you at the
지금 다른 게이트로 가고 있어요. 마르세유 가는 게이트.
날씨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서울은 요즘에 시원해요.
마르세유에 도착했어요. 맥시. 가고 있는데 록시땅.
언니 거 저거 이거. <laughs> 언니와 저의 짐이 드디어 저의 짐.
어, 우리 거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다. 이야,
다 됐다.
마지막으로 나왔어요.
짠.
우리 세 명.
이야, 귀여워.
우와, 대박.
아, 여기서 이제 한 시간을 더 가면 된다고 합니다. 한 시간.
미쳤다. 완전, 완전 자연. 완전 자연임.
진짜 완전 자연이다.
우와.
아, 향기 뭐야?
향기 무엇?
전부 다 세 명 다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열심히.
와.
우리는 유튜버.
유튜버.
와. This is amazing!
And I'm sure you will love the bathroom. Just have a look to the bathroom. I'm sure you will love it.
<gasps> Wow. That would easily fit like five people. <laughs> 여러분, 저 방에 들어왔는데 방이 너무 예뻐요. 모자. 모자도 있고 여기 록시땅 박스가 있고 비스킷. 아이고야. 저희가 바로 저녁 먹으러 가야 돼서 지금 아홉 시거든요. 그리고 이거 뭐야? 필로우 미스트랑 바디 오일. 와. 헉! 여기 있어요. 여기 서 있어요. 서윤킴, Your Journey in Provence with L'Occitane. 이게 뭐지? 여기가 진짜 이렇게 꼬불꼬불 막 엄청 들어왔거든요. 아, 여기 이제 스케줄 엄청 정확하게 써있네. 열 시 반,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두 시 반, 세 시 사십오 분, 네 시 삼십 분. 방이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욕조 보이세요? 이게 수영장이에요, 거의. 진짜 막 다섯 명이 뭐야, 열 명은 앉아있을 수 있겠는데요? 와, 너무 좋다. 우와. 우와. 예쁘죠? 너무 프랑스야. 완전 프로방스, 프랑스. 해도 아직 안 졌어요. 아홉 시인데. 와. 아, 빨리 저희 조식 먹, 아니, 조식이란다. <laughs> 뭐지? 저녁 먹으러 내려가야 돼요. 그러면 나가봅시다. 지금 다들 로비에서 만나기로 해서 가고 있어요. 호텔이 여기가 원래 수도원이었대요. 그래서 되게 웅장하고 뭔가 성스러운 느낌? 진짜 이런, 이런 데 묵을 기회가 언제 또 올지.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저기 계시다. 얍, 얍, 얍. 저녁 먹으러 온데 view가
한국인 것 같아.
라벤더 밭.
이게 옛날에 듣기로 되게 오래전에 그런 독주 같은 거
아, 독 탈까봐. 와, 맛있겠다. 디저트.
디저트. 지금 저녁 먹고 호텔방으로 돌아왔어요. 이야. 우와, 브이로그 카메라를 둘 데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씻으려고요. 영국은 지금 열한 시, 여기 파리는 열두 시가 다 되어가고 있어요. 이야. 여기는 뭔가 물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laughs> 워낙 이쪽 프로방스 물 이런 게 유명하니까는. 화장은 안 했지만 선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꼼꼼히 지워줍니다. 저는 여기 미간 이런 데를 진짜 까먹고 안 지우고 눈썹 이런 데 잘 안 지워져서 되게 트러블이 많이 나요. 오. 음, 향 완전 좋다. 하, 개운해라. 저는 그러면 이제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방스에서 첫째 날 밤, 굿밤, 안녕. 굿모닝 여러분. 저 조금 전에 일어났고 이제 샤워하고 조식 먹으러 내려가려고요.
원래 좀 더 일찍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아, 잠이 잘 안 깨서 보통 일어나는데 별로 문제가 없는데 아, 잠이 너무 안 깨가지고 계속 십 분만 더 자자, 십 분만 더 자자 하다가 이제 일어났어요. 이제 씻으려고요. 여러분, 저 씻고 조식 먹으러 갑니다. 와, 프로방스야. <laughs> 나 너무 바로 씻고 나왔다는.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해요. 여러분, 준비 다 하고 나왔어요. 거의 다 왔대요. 어? <laughs> 아, 내가 가려버렸어.
말이 안 나와요.
아, 진짜 마린못.
어, 말이 못 표현할 수 없다.
이게 다 생화예요. 드라이 flower도 아니고요. 그냥 이 자체가 생화예요.
꽃이 평생 마르지 않는, 죽지 않는, 시들지 않는 꽃.
네, 시들지 않는 꽃.
그러니까 미모사 같은 너무 좋다.
와, 향 봐.
내가 너무 좋아. 이거 dry flower 많이 쓰긴 하네.
Bonjour.
Nous ne vendons pas des plantes, nous vendons des formules.
아, 이분들은 근데
Uh, you will, of course, over the course of the next two days, you know, have an opportunity to experience it, to try it for, to act overnight and night after night to um, to awaken your skin and help.
Je parle français.
Immortelle 오일은 encapsulating 한다고 해서 보호를 좀 시켜주고요.
You like it?
네, essential oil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프레젠테이션 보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는데요. <gasps> 너무 예쁘다.
Would you like some rosé?
아, 전 이거. She wants white.
White wine.
Yes.
It's pure.
호강한다, 호강.
이거 호강한다.
Merci.
You're welcome.
짠.
Peach.
오. 오호. 역시 잘 나와.
배경 옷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Merci. 음. 너무 행복해. 음.
아.
음.
지금 숙소 들어왔다가 비가 와서 모자 쓰고 나오라고 하셔서 모자 쓰고 운동화 신고 다시 나가요. 허브 키우는 밭 구경 가거든요. 빨리 가야 해요.
Because the focus is really on the three plants, Acmella, Marjoram, and Immortelle, Helichrysum.
Merci.
음, 어, 딱 그 냄새 난다, 우리.
And you...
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So, could you recognize the plants which is
이쁘다. 가져갈 수 있을까?
The pointed one is lavandin.
음.
The, the small one is lavender. You need one hundred and fifty kilograms of lavender to obtain one liter of essential oil. You need seventy-five kilograms of lavandin to use to obtain one liter of essential oil. The one which is used by L'Occitane is that one.
와. 네. 우와. 장미물.
I love you.
It's subtle, huh?
오.
And it's not violent. I mean, I don't boil the water.
여러분, 저는 방에 들어와서 방에서 화장 지우고 지금 마사지 받고 어, 저녁 먹으러 나갑니다. 저녁이라 좀 추울 수도 있어가지고 자켓을 입고 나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영화야, 이거.
러시아 레몬그라스랑 토마토.
아, 섞였대요?
세 개 섞었대요.
음. 이거 진짜 맛있어.
맞아.
이거? 응.
그 열개 좀 들고 올게.
Have you all had your treatment already?
No, not yet.
Not yet.
Yeah, we're gonna have it after dinner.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아니요. 아, 네, 이거요.
원래? <laughs> 어, 어디로 가지?
아. 와우.
Ah, there is no light.
지금 저희 스파 차례가 안 와가지고 잔디에서 와인 마시고 뭐 얘기하고 그러다가 제 차례가 돼가지고 이제 받으러 들어왔어요. 옷 갈아입으려고요. 가운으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받으면 된대요. 헉, 너무 예뻐요. 진짜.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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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떻게 들어가지? 아.
Okay, are you ready?
Yes.
Okay, great.
Thank you. 오.
It's a bit cold, but don't worry. The bed is warm.
Okay.
Okay?
<gasps> 와.
여러분, 저는 호텔 들어와서 이제 너무 진짜 지금 되게 늦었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자려고요. 내일 봐요. 안녕. Good morning 여러분. 어, 에어팟 끼고 있는 줄 알았네. 어, 오늘은 두 번째 날이고 저는 어제 저희 새벽 세 시까지 수다 떨다 잤거든요. 그래서 조식을 포기하고 지금 준비를 했고 지금 급하게 빵이라도 하나 가지러 가고 있어요. 아영 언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 이거 에어팟 낀 줄 알고 <laughs> 여기 화면으로 보고 어, 나 안 끼고 나왔는데 이래.
아, <laughs> 아 언니 에어팟 원래 쓰는 거예요?
네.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래가지고 어 근데 이걸 좀 사람들이 잘못 보면은 좀 그럴 수도 있 <laughs> 또 그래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말할 때 옆에서 옹하라고 말해야 돼요.
맞아. 리액션 리액션 잘해줘야 되거든요.
Every time you breathe in, this is the perfect moment to put your fingers on your face to perform the exercise. Always do this way, breathe in, relax, and place your fingers. And then breathe out, do the exercise, apply the pressure on your face. It's quite firm and really tonic to, to reduce dark spots, uh, dark spots, not, no, sorry, dark circles and puffiness. So when you know the right place to be, you just, um, release every tension in your fingers, in your jaw, everything's relaxed. You breathe in, you press really firmly, but really, really firmly, and then you try to close your mouth. And it can be quite painful if you do it well, because we accumulate many, many tensions over here, especially when we are stressed.
지금 점심 먹으러 왔는데 너무 예뻐요.
식전주.
아, 우리 해야 돼.
와.
해야 돼, 이거. 해야지.
Cheers, cheers, cheers.
Cheers. 록시땅.
록시땅. 달다.
오늘은 시드니님이 아니라 저희가 왔어요.
<laughs> 어, 이거 진짜 나 처음 들어보여요.
언니 이, 이 카메라 처음 써보시죠?
네, 처음 들어옵니다. 어, 부산 뭐라고 해야 되나? 부산캠? <laughs> 부산캠 겁나 웃겨. 지금 시드니님은 음, 프로페셔널하게 아주 그냥 네, 라벤더 밭을 배경으로 지금 어머.
어머머머, 자전거 타신다. 오, 예쁘다. 오,
왔어, 왔어.
어, 너무 잘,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어, 예쁘다, 예쁘다.
Merci.
어, 더, 더 센.
레스토랑 가서 시키면은 보통 딸기나 산딸기 같은 거 빨간색 종류랑 같이 줘.
음. 어, 그게 뭐 있어요, 그럼?
이 이름이 파나코타라고 하는데 보통 그런 거랑 더 많이 줘.
아, 붉은색.
와, 과일 진짜 시다.
붉은색. 차이요.
새그럽다.
음. <laughs>
새그럽다, 딱 맞아.
귀에 딱 왔어.
응. 새그럽다.
설마는 뭐였죠? 까먹었다. 새그럽다가 아니라.
쉬다.
아, 실이다? 아닌데. 아, 셔, 아, 셔, 셔, 셔.
쉬다. 쉬어.
시리다. 이가 시리고.
지금 점심 먹고 저기 사진 찍으러 가고 있어요. 와, 대박.
지금 이렇게 또 쪼그려 앉아서 다쿨 언니는.
쪼그려 앉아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laughs> 오, 멋지. 예쁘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말 잘 듣는 드니님. <laughs>
하늘. 저희는 지금 록시땅 본사에 왔습니다. 오.
오래된 연구하시는 연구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웬만한 모든 제품들을 다 이제 뭐 원료 배합이라든지 새로운 신제품을 만든다든지 이런 거에 다 관여를 하시는 매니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언니 저 입술에 뭐 발랐어요? 그 두 개.
Volunteer 그분은 여기
무슨 레드?
언니 잘 어울린다.
그거 아마 처음 오는 분일 것 같은데
타우니, 토니? 토니 레드?
어.
타우니 레드랑
이렇게 투어를 도와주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어, 뉴트럴 애비뉴. 그 두 가지입니다.
아, 언니 거 제가 입을 안 갖고 와가지고.
봄 웜 톤?
봄 웜 톤 아니에요, 맞아.
저 여름
아, 여름 뮤트 맞아.
아, 여름 쿨. 아, 무, 여름 쿨. 아.
무트.
요거 한번 같이
야, 야, 야.
뜨거운 물을 넣고서 얘를 끓여요.
아.
그리고 여기 차가운 물을 만나면 얘네가 증류가 나오거든요.
아. 여러분, 저 너무 피곤해서 방에서 좀 쉬다가 씻고 화장 다시 좀 간단하게 하고 나왔고, 어, 이제 저녁 먹으러 나가요. 무슨 어떤 조그만 타운에 있는 식당에 간다고 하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머리가 아직 안 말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나왔는데 그냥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하려고요. 도착!
어, 대박이다.
날씨! 식당에 도착했어요. 와, 버섯. How are you? 아.
모다 출연 다쿠라니. 다쿠. 근데 여기 진짜 view가 view가 view가
환상입니다.
환상.
환상.
어디서 샀어요 이거? 식전주, 식전주, 주주주, 식전주, 식중주, 식후주.
어허. 딱.
같은 느낌인데 진짜 맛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주시고 막 이랬는데 저
약간 담고 달고 sparkling 있는 게 나의 스타일. C'est bon.
따봉.
따봉.
C'est bon et c'est beau.
아, 귀여워.
Merci. 아, 여기에 트러플이 올라갔네.
우와, 스프에 트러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누가요?
지금, 지금요?
Merci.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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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노랑 체리, 노랑 체리.